오늘은 한성아이디와 신한벽지가 콜라보한 인테리어 현장을 소개해드릴게요. 이번 현장은 십육 년 된 반포 자이아파트 이십오 평을 모던하고 깔끔한 공간으로 변화시킨 현장인데요. 각기 다른 브랜드의 필름과 가구 마감재를 사용했지만 신한벽지와 자연스럽게 어우러질 수 있도록 텍스처와 색감을 세심하게 조율해 조화로운 공간으로 완성했어요. 거실 샤시는 필름 리폼으로 새롭게 마감했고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해 실용성을 더했어요. 조명은 삼 인치 다운라이트와 간접 조명을 함께 시공해 밝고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바닥은 타일 패턴의 강마루를 시공해 전체적으로 모던한 무드를 강조했어요. 거실과 연결된 주방은 컬러톤을 어둡게 하여 공간이 자연스럽게 분리되는 효과를 줬어요. 주방 수납장은 고객이 보유하고 계신 가전에 맞춰 인출장과 맞춤형 수납장을 설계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현관은 날개벽을 철거하고 신발장을 확장하여 보다 넓어 보이도록 시공했어요. 현관과 복도에는 브론즈경 유리 두 개를 매립 시공하여 단차 없이 깔끔한 마감이 되도록 신경 썼습니다. 안방 욕실과 공용 욕실은 에스엠씨 천장 마감을 적용해 내구성을 높였어요. 공용 욕실은 샤워부스와 세면대 뒤편에 젠다이 공간을 구성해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안방 욕실은 샤워 겸용 세면대 수전을 설치하여 깔끔한 공간으로 완성했어요. 안방은 베란다 확장 공사와 난방 공사를 진행하고 시스템 에어컨을 추가해 더욱 쾌적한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오픈형 화장대에는 도어를 설치했고 붙박이장 도어와 동일한 패트 도어를 시공해 통일감을 줬어요. 자녀방은 전체적으로 밝고 쾌적한 분위기로 꾸미고 붙박이장 도어만 리폼하여 변화를 주었습니다. 신한벽지와의 콜라보를 통해 색감과 텍스처를 조화롭게 맞춰 깔끔하고 세련된 인테리어 공간을 완성했습니다. 다음에도 멋진 인테리어로 찾아뵙겠습니다.